브로리, 브로리. 이번에는 다시 돌아온 지옥 같은 200단계. 이 꿀벌은 또 뭐야? 진짜 하기 싫다. 저번에 왜 다음화에 한다고 해가지고. 그냥 100단계까지만 하고 200단계는 그냥 아예 하지 맙시다. 200단계는 그냥 안 할 거야. 200단계까지는 하지 말고 100단계까지만 할 거예요. 200단계는 좀 오버했어. 오버했어. 스테이크? 냠냠냠. 보자. 오케이, 77단계. 얼마 안 남았어. 자, 으차. 뱀? 뱀이잖아, 이거. 이거 뱀이잖아. 뿌러리 달려! 뿌러리 달려! 우와! 난 뱀이, 뭐야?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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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코뱀? 잠깐만, 초코뱀? 초코뱀은 맛있지. 똥뱀인가? 에라 몰라. 일단 먹으면 안 돼. 뱀은 먹으면 안 돼. 뱀은 엄청나게 위험하다고. 스마일? 스마일 감자 먹고 싶다. 으아! 자, 겨우 살아남았다. 겨우 살아남았다. 이거는 그거 아닌가? 태극기인가? 아니, 태극기는 아닌 것 같은데. 으아!
아, 저기 위까지 있잖아. 어디가 끝이야 도대체? 아! 아. 자. 오케이. 휴. 100단계까지만 하고 200단계는 절대 안 할 거예요. 200단계까지는 절대 안 할 거예요. 100단계까지만 할 거예요. 이거 물인가? 어쨌든 얼마 안 남았다. 그냥 이쪽에서 가면 돼. 지 않았네. 치웅. 나! 무서워! 휴. 별인가 이번엔? 아까 저번에는 무슨 장치 같은 거였는데. 으아! 으아! 허더더더더더더더 허더 더더더더더더더 더더더더더 허더더 다다 다다다다다. 이번엔 성공할 거야. 제발! 아, 오케이. 오케이. 자, 뭐 소리지 방금? 아! 자, 아이, 막 팡팡 막 터지네. 몸이 막 터져. 했다. 이쪽에 더 뒤로 가야. 아, 언제까지 기다려. 빙빙 돌아다. 내가 왔단다 버튼아. 쉽네 갑자기. 이제 어려워졌네. 무슨.
얼음 결정이네. 다음은 원. 어! 으차. 으아! 90단계, 10단계 남았다. 하자자자, 하자자자자. 음? 이거 되돌아가는 느낌이 드는데, 아까 저번에 순대 아닌가? 저번에 그 순대 아닌가? 의침이 이번에는 이상한 네모난 거네. 1차, 1차. 이건 또 뭐지? 저 무슨 모양을 표현하는 거지? 이건 또 뭐야? 할리갈리 할 때 그건가? 이거는 막 왕관 같은 거고. 이게 뭐지? 으이차! 자, 그 다음은 거의 다 탔다. 으이차. 힘들었던 점프맵도 이제 100단계에서 끝을 맺으는구나. 아, 200단계 점프맵 시리즈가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재밌는 시리즈를 많이 만들겠습니다. 그러면 구독, 아 맞다. 그리고.